네, 안녕하세요. 늘푸른 곤충농장 늘푸른팜입니다. 자, 4번 벌 내검을 해볼게요. 제일 우려가 되는 벌이죠. 진드기 피해도 있는 것 같고 해서 지금 내검을 한번 해보고 조치를 취해야 될 것 같아요. 형님께는 여쭤보니까 뭐 만포골드만 넣어도 된다고 하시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봐야 알겠죠. 봐야 알고 만포골드가 그렇게 계속 효과가 있을지, 벌들이 또 진드기들 내성 생기는 거 아닐지 그것도 걱정이고. 제 화분을 많이 안 먹었죠. 네. 제가 이거는 봉판이 얼마 안 남았고 착봉률도 적어서 격리판을 놔두고, 격리판을 여기 놔뒀죠. 놔두고 밀어놨어요. 그러다 보니까 먹이장 같은 경우에는 얘네들이 먹어서 이쪽으로 옮길 수도 있고, 봉판이 터지면은 이제 먹이장도 사라지고 봉판도 사라지면은 빈장이 되겠죠. 빈장이 되면은 이제 축소를 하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그게. 네. 아마 세력이 제일 약할 것 같아요. 이 중에서 진드기 피해도 있을 수도 있고 그때 물이 들어와서 그럴 수도 있고 하니까 좀 세력이 약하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여섯 장. 어? 그래도 7장이네. 그래도 요거는 제가 이제 빼려고 놔둔 거니까 6장 벌로 치면 되고요. 자, 확실히 세력이 약하죠. 네, 확실히 세력이 약합니다. 약하죠. 먹이는 많이 쟁여놨는데 상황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약하다. 정말 약하다. 비교가 많이 됩니다. 여왕벌은 있는데 여왕벌이 산란을 할 자리가 없어요. 할 자리가 없는데 지금은 진드기를 확실하게 없애야 되거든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제가 산란을 했긴 했네. 어쨌든 간에 지금 진드기가 있는 것 같아요. 봉판이 지금 터져 나오면서 유봉들이 약간 링 바이러스 걸린 것 같기도 하고, 이제 뭐 착봉률도 이쪽은 또 적잖아요. 이럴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 축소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보고 요거는 제가 천천히 할게요. 좀 자세하게 봐야 될 벌인 것 같아요. 당연히 취미 양봉이니까 이렇게 천천히 하겠죠. 업자 양봉 농가는 진짜 양봉 농가는 뭐 꼼꼼하게 보실 수도 있겠지만은, 예, 워낙 베테랑 분들이시니까 딱 한 두 장, 세 장만 보셔도 아마 가늠을 하실 거예요. 화분장이고요. 벌 착봉률은 그럭저럭입니다. 그럭저럭. 그럭저럭. 착봉률 그럭저럭. 그럭저럭입니다. 그럭저럭. 그래서 이제 밀봉을 하고 있고요. 확실히 뭔 피해를 받은 벌이다 보니까 세력이 작네요. 적어요, 적어. 확실히 좀 텅텅 빈 것 같죠. 애벌레도 있긴 있네. 애벌레도 있고, 이거는 유봉도 태어나긴 태어나가지고 활동을 하긴 하는데, 봉판 아무튼 벌이 착봉률이 딴 데보단 좀 적은 것 같습니다. 확실하게 벌이 적은 것 같아요. 여섯 장 벌. 여기에 벌이 붙었으면 이걸 털어내든지 요걸 털어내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자, 역시나 착봉률 그럭저럭이고요. 아이구야, 여기를 보자. 알이랑 애벌레가 굉장히 많이 있어서 요거는 이제 가운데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왜 맨 가짱에 알이랑 있지? 어떻게 해서든 보온 잘 되라고 가운데에 놔두도록 하고요. 요거는 소중한 알장, 애벌레장이니까 벌 착봉률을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coughs> 내금칼 미안하다, 한 마리 죽였습니다. 미안해. 그래도 한 마리 뭐 희생해야지.
자, 맨 가장 제가 확인했죠? 그러면은 자, 이제 이 가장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우씨, 놀래라. 자, 격리판을 쳐놨는 소비장이 벌이 얼마나 붙었는지 확인해보고, 아이고야, 요건 무조건 빼줘야 됩니다. 그래도 여기에 지금 꿀이 좀 있었는데 애들 다 빼갔네요. 빼가고 딴 데로 채운 것 같아요. 여기 좀 남아있죠. 일단은 놔둘게요. 왜냐면은 화분이 좀 있고 꿀이 좀 남아서 일단은 놔두고 좀 옆으로 벌려 놓도록 하고요. 요쪽 거도 한번 볼까? 요쪽 거 제가 어떻게 해놨더라? 요거를 털어내버려? 일단은 놔둘게요. 요것도 일단은 요것도 몇 장 벌이지? 5장 벌이네 현재. 좀 오래 걸립니다. 이쪽 벌은 작업할 게 좀 있네요. 이렇게 놔두고요. 또 이제 벌들이 먹이장을 좀 가져가기를 바라야겠죠. 두 장을 축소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소문을 좀 이제 바꿔줄까? 자, 여기 있는 먹이장 이쪽으로 옮기길 바라고, 그때 좀 보고 이제 축소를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고요. 벌이 이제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벌로 돼 있는데, 아무튼 이 벌들은 이제 이쪽으로 가게 만들어야 됩니다. 네, 어떻게 해서든. 소문은 이쪽으로 열려 있으니까 알아서 이쪽에 찬 냉기가 들어오면 이쪽으로 좀 가겠죠. 따뜻한 데로. 된 것 같습니다. 뭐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벌. 다섯 장 벌 아니면 네 장 벌로 월동을 날 것 같아요, 현재는. 네, 일단은 철저하게 이제 진드기 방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쪽 벌 같은 경우에는. 자, 내검 끝.
자, 마지막 4번 벌 상태 안 좋은 벌 한번 보셨습니다. 자, 다음에 이제 또 한번 제가 내검할 때 영상을 찍도록 할게요. 지켜볼래? 자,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은 언제든지 일단은 문자를 주시고 그때 제가 보고 연락을 드릴게요. 네, 뿅! 즐거운 주말 되세요.